우와! 오, 이거 뭐야, 이게? 2억! 베이비지가 2억이 나왔어, 뭐 하나? 다들 안녕들 하셨는가? 도사 호영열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블루클럽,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아마 이 영상이 나갈 쯤이 되면 세 번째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닉네임을 베껴라. 두 번째, 제니스 섭에서의 남도형의 처음 시작, 남도호영. 그리고 오늘 기대가 되고 있는 스카니아 서버를 터뜨려라. 뭐 농담식으로 터져라라는 얘기를 했지 제가 뭐 터뜨리고 싶어서 악의를 갖고 하는 건 아닙니다. 그만큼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셨나 궁금하긴 한데, 많은 분들이 안 오셨다고 해도 스카니아에서 플레이하면서 소소하게 플레이 즐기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대 반 걱정 반을 안고 스카니아 서버로 떠나보겠습니다. 자, 다들 따라오시죠? 예! 따라오세요! <laughs> 자, 스카니아 서버로 들어가 볼게요. KBS 성우 남도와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신청이 많이 들어왔네요. 너무 일찍 왔나봐요. 자, <laughs> 여러분 잠시만 있다가 조금 있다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 11시 32분인데요. 40분에 8분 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11시 45분, 15분을 기다렸습니다. 자, 스카니아 서버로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오셨을까? 와! 예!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야, 이거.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한 페이지 안 들어가시네, 다들? 와, 사랑합니다. 우! <laughs> 오! 우와. <laughs> 사랑합니다. 와, 진짜 눈물 날라 그래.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나 이거 생뚱맞게 눈물이 날라 그래. 대박. 안녕하세요. 성우 남도형입니다. 호영 성우를 맡고 있어요. 대박이다. 진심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감동이에요, 진짜. 자, 식혜구고, 식혜. 우와, 뒤에 호랑이 뭐야, 저거. 우와. 와, 난리 났다, 여기. 우와! <laughs> 식혜 던져 간다! <laughs> 간다! 가라! <laughs> 야, 이제 보셨네, 다. 야, 대박이다. 갑시다. 이야, 대학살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laughs> 아이고, 이 친구들 웬일이야. 이 친구들은 죄가 없는데. 네, 이 친구들은 죄가 없죠. 와, 뭐야, 이게? 와, 뭐야, 이게?
와, 와. 나는 정말 대단하고 화려한 스킬을 가지고 있다. 한번 보여주세요. 저 처음 보는 것들. 저 처음 보는 것들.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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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이게. 우와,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이게 뭐야? 우와, 오, <laughs> 와, 오, 이게 뭐야, 되게? 2억, 데미지가 2억이 나왔어, 뭐 하나. <laughs> 그림 뒤에 배경이 그림 무슨 도화지가 됐다. 이게 뭐냐, 이게? <laughs> 와, 피바람이 분다, 피바람이. <laughs> 피바람이 분다, 진짜. 야, 얘네 식혜 애들, 무슨 국밥 애들, 무슨 일이야, 이게. 아이템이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도움 주실 만한 아이템이 있을까요? 네. 이게 뭐지? 정령군단 90일 교환권? 이거 뭔가요? LED 둥둥 라이딩 교환권. 이건 뭔가요? 분노한 자쿵의 벨트. 레어 아이템. 오, 엄청 좋은 것 같은데 뭐가? 크리스탈 원투스 배지. 엘릭서, 전설의 비약. 엘릭서. 이게 되게 다 좋은 건가 보다. 코어 gemstone. 이걸 많이 주시네. 이건 뭐야? 잠재능력 주요 부문서. 아르페지오 라이딩 90일 교환권. 어이쿠. 이거 끝나고는 수능 공부를 때려치고 왔대. 안 돼요. 공부하세요. <laughs> 조선 호영 착용 가능. 어이구. 어우, 물약을 500개나. 이건 뭐죠? 고급 자이언트 비약. 오. 와! 3,000개 주셨어. 오, 이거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닌가요? 1000만. 오, 이렇게 4천만. 어이구, 너무 많이 주신 거 아닌가? 어이구, 이건 또 뭐야? 코어 gemstone. 1억 2천만을 주신다고? 파워릭스 2,000개. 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오, 이거 뭐야? 하이네스 어쌔신 보니 뭔가 엄청 좋아 보이는데? 오, 이그라요. 뭔가 엄청 좋아 보여요. 파르니프 용선. 뭐지? 수상한 큐브 500개. 뭔가 5,000개 뭐야? 주문의 흔적 5,000개.
와, 와, 이 피아의 반지, 만병통치약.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이거를 뭐, 야, 이거 진짜 이제 해야겠다. 스카니아 서버에서. 감사드려요. 와, 감사드려요. 와, 감사드려요. 오! 리뿌. NPC인 줄 알았네요. 캐릭이었네. <laughs> 와, 신기하다. 그럼 마을 퀘스트를 깨볼까요? 아이고, 거절했어. 아이, 아이고, 아이, 또 거절했어. <laughs> 아니, 왜 다음에 수락이 없고 거절이 있는 거야? 이 인터페이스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건? 아이고, 또 거절. 아니, 이게 인터페이스가 너무 싫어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아이고, 또 있어, 거절. 아, 이거 너무 싫다, 이거. 아이고, 또. 아니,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걸? 오! 물약을. 내가 어딨지? 됐다. 우와, 흑운선. 오. 소선. 감사합니다. 아, 현재 능력치가 낮아서. 실종된 수행자요. 까만 깃털이용. <laughs> 아, 든든한데요? 천군만마인데? 오오. 쭉쭉 오른다. 이제 오른다, 오른다, 오른다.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오! 오! <laughs> 레벨 오니까 재밌네요. 좋아, 좋아. 계속 오르세요. 오, 아까보다 잘 잡혀. 여기 갑시다. 오, 이제 죽일만한데? 오, 나 꽤 세진 것 같아. 나 꽤 세진 듯. 안 무섭다고 덤벼봐.
재밌다 이거. <laughs> 아, 이게 죽이기 시작하니까 재밌네. 응? 야, 내 소리 원 없이 듣는다. 야, 차! 앞으로 녹음할 때 많이 열심히 집중해서 하겠어요. 와, 정말 이렇게 많이 들리는구나. 이 기합 하나가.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조금 더 예쁜 소리로 여러분들이 들을 때 지루하지 않게끔 해서 녹음하겠습니다. 자, 32 커피입니다. 마지막 한 마리. Yes! 아, 힘들었다. 해냈어요. 와, 되게 넓구나. 리에나 헤어브로 왔습니다. 야, 되게 인터페이스가 잘 돼 있구나, 이 게임이. 이 인터페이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건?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네, 출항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거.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이게 뭐야. <laughs> 귀여워. <laughs> 아, 지금 방송 중이지? 말을 한 20분 안 한 것 같아요? 오늘 60까지 못 찍겠다? 34. 이거 오늘 60은 지금 34인데. 네, 남도형의 블루클럽. <laughs> 레벨 얼마까지 했냐? 34예요, 이제. 100까지는 쉽다고 누가 그래가지고 했는데 쉽지 않네요. <laughs> 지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대박. 진짜 많은 아이템도 받았고, 여러분과 질의응답 시간 이런 것도 하고 싶었는데 뭐 레벨 올리기 급급해가지고 뭐 어떤 것도 못했어요. 야, 근데 불이 전의에 타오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뭐 캐시템부터 다양한 걸 주시려고 하는데 레벨이 낮아서 못 받고 있어요. 그래서 60까지 우선 올리는 걸로 제가 혼자 셀프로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과 즐거운 시간 갖는 걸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메이플 어쨌건 이렇게 오랜만에 한번 진득하게 잡아봤는데 앞으로도 메이플을 육성하는 레벨 200까지 가는 그날을 꿈꾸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오늘도 지쳐서 끝나네요. 우와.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듭니다. 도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편집할 분들 힘들겠다. 미안합니다. 그럼 남도형의 블루클럽 여기서 끝낼게요. 안녕. 후! 남도형의 블루클럽! 오늘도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한다. 자, 그럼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